이 정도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만 해줘도 얘가 갔을 때 여기 이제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세력을 망가뜨리지 않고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이것도 좀 벌어먹고 이것도 좀 키워낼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것도 굉장히 잘 자라주고 있어요. 그래서 내년 정도만 되면은 거의 한 삼 미터를 다 채워버릴 것 같아요. 그러면 삼 미터 정도 채우고 나면 사 년 차에서는 이제 그때부터는 배를 어느 정도는 달 수 있기 때문에 요걸 없애려면 이거에 한 두 배 정도는 달 수 있어요. 한 백 개는 여기에 달 수 있어야 됩니다. 왜냐면 이 나무 자체도 양분을 먹습니다. 양분 소모를 해요. 그래서 여기서 소모하는 것까지도 얘네가 다 소모해 줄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얘가 미치지가 않습니다, 나무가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요거를 빼주려면 여기에만큼 들어갔던 양분을 이쪽에서 소모를 해줄 수 있어야 이 나무가 미치지 않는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세 조절을 해가면서 어, 나무를 만들어 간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